안녕하세요, 세라입니다. 오늘은 비엔티안에서 루앙프라방까지 슬리핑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비엔티안에 있는 버스 정류장인데요. 사실 저희가 새해에 루앙프라방으로 놀러를 가려고 했는데 그때 계획을 세웠을 때가 12월 31일 기준으로 하루 전이었어요. 그래서 비행기가 없어서 처음에는 취소를 하려고 하다가 옆에 있는 친구가 <laughs> 슬리핑 버스를 타고 가는 게 어떠냐 <laughs> 고 그래서 아, 좋은 생각이다. <laughs> 우리 비행기도 없는데 돈도 절약하고 가는 길에 잠도 푹 자고 일석이조다. 그리고 이런 경험을 언제 해보겠냐 해서 둘이 기분 좋게 이제 슬리핑 버스를 타러 왔어요. 슬리핑 버스는 15만 깁? 15만 깁이었어요. 1인당. 여기 정류장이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이때만 해도 사실 기분이 괜찮았어요.
상태도.
<laughs> 여기 주스도 사 먹고 이거 350원짜리 되게 맛있어요. 강추. 그리고 이제 들어가는 길이네요. 저희가 이때 너무 시끄럽고 해서 녹음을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더빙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들어갈 때 이렇게 봉지도 나눠주고 그걸 신발에 넣어야 돼요. 여기는 이제 실내인데 들어오는 순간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 뭘, <laughs> 못하겠어. 네, 음,
아니 진짜. 아니 근데 진짜로 처음에 들어갔을 때 그냥 되게 그냥 할 말을 잃었어.
음.
<laughs> 근데 또 좀 우리는 이때만 해도 좀, 아, 재밌겠다.
아, 그래. 맞아. 어, 예, 처음에는 <laughs> 표를 두 개를 끊었는데 위아래인 줄 알았어요.
응.
저희 자리가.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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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근데 알고 봤더니,
여기가 너무 좁아서.
이게 한 개당 두 명이 자는 곳이더라고요.
<laughs> 맞아, 맞아. 그리고 우리가 그나마 이 가난한 공간에서 바랬던 건 2층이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래도 2층을 줬어, 다행히.
음. 아, 그쵸, 그쵸. 예, 2층이었고, 예,
여기 2층 자리고. 저는 사실 이 베개를 받자마자 그냥 지저분하긴 했지만 바로 뱄는데 옆에 친구는 자꾸 피곤하지 않다면서 <laughs> 사실 찝찝해서 안 베놓고 <laughs> 피곤하지 않다고 베개조차도 베지 않고 <laughs> 이불도 막, 아, 춥지 않다고.
네.
<laughs> 춥지 않다고.
아, 조금 찝찝했어요, 사실은. 맞아.
아 근데 여기 무슨 아픈 사람들처럼 막 <laughs> 마스크도 사실 비엔티안에서 요즘에 코로나가 있긴 하지만 마스크 낀 사람이 거의 없어요.
네. <clears throat>
근데 여기만 유독 마스크 낀 사람도 많았고, 아 결국은 이 이불을 얻었어요.
음, 그쵸, 그쵸. 음,
너무 추워가지고 이 이불 없이는 자는 것도 불가능했어요.
음, 그쵸, 그쵸. 아, 생각나네요. 또 사진 보니까.
이때는 중간에 잠깐 휴게소 내렸을 때?
음,
그쵸. 휴게소 내렸을 때 그나마 뭐 좀 사 먹고 너무 추웠어요, 이때도.
맞아.
새벽?
그쵸. 이때가 이제 1월 1일이 딱 되는 12시였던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12시 될 때 불꽃놀이 같은 것도 없이 막 이 맨발 <laughs> 신발을 봉지에 넣어가지고 다시 들어올 때 사람 없을 때 한번 다시 찍었어요.
음, 음, 맞아요.
이 나의 현실을 <laughs> 믿을 수 없어서 <laughs> 다시 한번.
이 라오스 슬리핑 버스는 이렇다. 그냥 이렇게 한번 봐주시고.
아, 근데 너무 심해 진짜.
다시 보니까 조금 어떻게 탔나 싶네. <laughs> 다시 보니까 다시 아파와요, 몸이.
이때만. 아니, 허리가 너무 아팠어요 진짜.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막 발 올라갈 때 저 계단도 너무 불편하고.
네, 맞아요. 음, 음,
아, 그리고 제 키가 162밖에 안 되는데, 아, 이때는 사람들한테 방해될까봐 플래시를 안 켜고 카메라를 찍었더니 이렇게 나와버렸어.
음,
찍을 게 없어.
음,
그래서 제 키가 162인데 다리를 쭉 펴고 잘 수는 없었어요. 약간 굽혀야지 잘 수 있는?
음,
그 정도였어요.
음.
이때 이 친구가 한 말 중에 되게 웃긴 말이 있었어요. <laughs> 깨지 않는 꿈 같다고. <laughs> 아니, 우리가 <laughs> 여기서 진짜 많이 잤거든요. 근데 자고 자고 일어나고 일어나고 했는데 이게 끝이 안 나. <laughs> 끝이 없었어요, 정말.
맞아요.
깨지 않는 꿈.
아, 그리고 창가를 이제 눕게 되는데, 이게 두 명이 타면 누구 한 명은 이제 창가 근처에서 이제 자게 될 텐데, 이게 팔이 계속 닿거든요. <laughs> 다리랑, 오른쪽 다리랑, 네, 너무, 아유, 진짜 추워요.
이 창가에 습기 낀 거 봐봐.
이게 그래서 이불 꼭 챙기고, 만약에 타게 되면 이불 꼭 챙기고.
중요한 건 이 버스가 VIP석이었어요. 우리가 탔던 게.
아, 그쵸, 그쵸.
<laughs>
이거 표 보면 알겠지만, 적혀져 있어요. VIP라고.
어이가 없네.
이때는 선 이유가 차가 고장 나가지고 저희가 새벽에 한 3시간 정도 주차를 해 있고 아예 가지를 못한 상황에다가 아예 이런 차로 옮겨 탔어요.
네.
차가 고장나서 더 이상 갈 수 없어서.
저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여기서 원래 4명 앉는 자리에 막 이렇게 5명이 낑겨서 겨우 앉고 막 우리는 진짜 피해자였어, 피해자. 원래 12시간 만에 가는 거리를 15시간씩 <laughs> 걸려서 겨우 오는데 심지어 이 차에서 돈을 받았어요, 우리한테.
그쵸.
5만 깁씩 해서 2명에서 10만 깁을 더 받아서 우리는 총 이 15시간을 가는데 20만 깁씩 20만 깁 맞나?
그쵸, 그쵸. 맞죠, 맞죠. 1인당 20만 끼.
40만 깁을 썼어요. 한국 돈으로 하면은 4만 얼마, 4만 5천 원 정도?
그쵸, 그쵸.
응.
사실 위로금을 받아도 모자랄 판에 <laughs> 저희가 돈을 더 냈어요.
그러니까 봐봐, 돈 내라고 지금 우리한테.
네.
<laughs> 아, 너무 슬펐어, 진짜.
네, 어이가 조금 없었죠. 근데 이제 가야 되니까 돈을 내고 갔습니다.
응, 응. 맞아. 아, 이때만 해도 거의 그래도 다행히 도착해가지고 툭툭 타고, 이제 호텔로 이동하기 전이에요.
음.
진짜 툭툭이 차라리 편했어, 그쵸? <laughs> 슬리핑 버스보다.
아, 그쵸, 그쵸. 맞아. 아니, 여기서부터 이제 좀 여행 느낌이 나죠, 이제.
맞아, 맞아. 루앙프라방 와서, 아, 그나마 좀 낫다.
와가지고. 맞아.
아, 이 아저씨.
네, 지금은 호텔 가는 길이죠?
응, 응, 맞아요. 이제 호텔 오고부터 우리가 이제 조금 마음이 조금 풀렸어. <laughs> 여러분들도 라오스를 여행한다면 그냥 비행기를 타시길 바랍니다.
아, 웬만하면 진짜 시간.
<laughs> 막 젊어서, 아, 여기 우리 호텔이다.
네. 네.
젊어서 막 새로운 걸 도전하고 싶다 이러면 <laughs> 다른 걸 도전하시고 이건 비추할게요.
음. 맞아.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